상당한 노하우가 있어서 지금 마곡, 문정, 하남 가장 최근에 진행했던 서울지구에서 핫한 place에서 이 추진한 경험으로 미루어 볼 때 신뢰도가 상당히 있는 저희는 회사라고 판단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대토보상용지의 제일 큰 장점으로는 토지대가 안정적인 가격이, 그러니까 주변 시세 대비 아니면 똑같은 상품을 공급하는 그 타 사업장 대비 상당히 이제 낮은 토지대로 공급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업 이익을 이제 시행자는 가져갈 수 있는 게 장점이 있고, 대토보상용지의 그 위치는 주요 요소에 보통 포진해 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지금 추진하고 계신 주암지구도 입지적으로 되게 우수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양성 있게 확보된 입지의 그런 토지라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조건으로 시공사가 접근을 할 수 있고, 꼭 현대건설도 그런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예. 과천 주암 주민 여러분, 지금 대토 보상 용지로 지금 고민들이 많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명한 판단 이루어 주셔서 나중에 이 현대건설을 꼭 시공자로서 웃는 날을 볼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